여보. 자, 그리고 이거 하기 더 전에 이, 이 컴퓨터가 다 알아, 아니, 알려주는데요. 이게 A키고, 이게 W키고, 이게 E키고, 이게 R키고, 이게 스페이스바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하나 장난을 칠 수 있겠죠? 네, 당신들을 연맥했습니다. 연맥이는 마술, 임팩트. 자, 이제 일단은 심장을 도려내겠습니다. 근데 예전에 했던 게임은, 아, 예전에 했던 수술 시뮬레이터 이천십삼은요, 그냥 망치로 그냥 깨면은 갈비뼈가 그냥 박살나고 그냥, 그냥 난리가 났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건 진짜, 진짜 장난 아니고, 진짜 개단단해요. 이거 진짜 아, 아다만티움 티타늄 소재로 만든 것처럼, 진짜 이게, 이렇게 진짜 이게 존나 단단하거든요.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니야, 이거. 예전엔 진짜 가만, 그냥 이렇게 팍! 팍! 쳤는데, 그냥 됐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진짜 단단해, 이게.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이게 몇 번 박살내면은 이게 이렇게 쬐끔만 박살나지, 야, 진짜 그전보다는 진짜 강화가 됐네요. 뼈가 제대로 됐어. 아, 진짜 귀찮아 죽겠네. 역시 망치만 쓰면 안 되겠어. 또 다른 무기가 있어야겠어. 음. <laughs> 아주 좋소. 야! 이 자식아! 도려내지 마! 내가 에스씨브이라니. 자원을 캡니다. 어? 야, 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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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꼈어! 어머! 어머나! 젠장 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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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동친다! 어, 빠졌다. 됐어. 어. 저건 안 쓸게요. 정말 더러워서 못 쓰겠네.
저쪽으로 가자.
는 왜 그거요? 오, 오, 좋은데 이거. 오! 어, 이 어쌔신 크리드에 나오는 검 잡는 모습 정말 대단한데. 오, 의사가 어쌔신이라니. 이럴수가. 내가 바로 에지오다. 퓨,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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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어, 됐어요, 됐어요. 어, 아주 좋은 현란한 컨트롤이다.
자, 조금만 더 박살냅시다. 뭐야, 근데 왜 피가 왜 이러지? 뭐야, 피, 피가 왜 이래? 어머, 벌써 저거 뭐, 뭐야? 뭐야, 피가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피가 왜, 야, 잠깐만, 피가 왜 이러냐? 아니, 뭘 했다고 피가 저렇게 깎였어? 어, 됐어. 어, yes, 어, yes. 먹을래? 아, 안 먹겠죠? 자, 그냥 버리세요. 어차피 이건 다 다시 자라요, 그냥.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런 거는 그냥 다시 자라요. 갈비뼈 따위 그냥 다시 자랍니다. 너무 너무 <coughs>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아, 이렇게 안, 안 빠져 이거. 이 질긴 녀석 소 힘줄 같아. 자자자, 뜯어져 뜯어져라. 됐다! 후! 손에 현란한 드립. 이제 이것만 뜯어내면 되는데. 어우, 질겨. 어우, 질겨. 연맨. 어, 진짜 질기다 근데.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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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조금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우, 이 쓰레기 같은. 됐어! 됐어! 됐어요! 전장의 목을 땄다! 자, 이제 메스 메스 메 메 메스. 오케이, 전 엄지로 짚습니다. 자, 이거는 여길 잘라내세요. 이렇게. 어, 진짜 이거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이게? 이게 장난 아니에요. 이게 이게 자, 이렇게 잘라내세요. 어머. 아, 여길 잘라내세요. 어, 왜 이렇게 안 잘라지지? 아, 여, 여긴가 여긴가? 어, 왜 이래 이거? 미쳤어. 아, 좀 잘라줘 미친놈아. 힘줄 같은 새끼. 소힘줄이야 이게. 아, 얍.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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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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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예. 아, 잠깐만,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해. 이거를, 아, 잠깐만, 또 죽겠다 쟤. 아, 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뒤진다 너. 너 나한테 뒤진다 너. 너 나, 너, 너 죽으면 너 나한테 또 죽어 이 새끼. 그러면 내가 네크로맨서거든. 오예. 어, 미치겠어 이거. 어, 안돼. 야, 잠깐만, 이거 존나 어려워 이게. 어, 야, 잠깐만. 야, 됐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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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마인부 마인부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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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마인부 머리 꺼지고 마인부 힘줄. 아, 야, 이거 왜 이래. 됐, 됐, 아, 이거 저리가. 지금 상태가 심각하다. 빨리 죽여야 된다. 아니, 아니, 아니.
아, 꼈어. 아, 안 돼! 아, 야, 진짜 왜 이러니? 아, 진짜 심각한데? 너무 심각해, 이거. 진짜 너무 심각해, 너무 심각해, 너무 심각해. 아, 아, Code Red, Code Red, Code Red, Code Red를 발동시킨다. Code Red! 이쑤시개! 마법의 땅가루! 됐어. 됐어. 활련하다. 아, 정말 대단해. 아, 진짜 좀 빨리! 아, 진짜 눈물 나네, 이거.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안 잘라져? 잘라줘야 될 거 아니야. 잘라줘야 돼. 근데 왜 안 잘라져? 예감이 안 좋은데? 아, 예감이 안 좋아. 아, 아, 뒤지겠다, 뒤지겠다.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아, 아, 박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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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심장, 박지성, 박지성, 됐어, 됐어. 어? 도전과제가 달성됐음? 어, 그럼 내가 바, 박지성을 만들었으니까 내가 도전과제가 된 건가? 어, 좋았어. 내가 이겼어. 어, 아, 튕겨냈어. 내 손에 초능력. 자, 빨리, 빨리, 빨리 끝내야겠어. 아, 자, 자, 자. 빨리 잘라. 그는 뒤졌습니다. 집중해야 돼. 됐어요. 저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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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를 또 잘라줘요. 아, 가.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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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좀 나는 것 같지만 괜찮아요. 피는 어차피 응고되니까. 오, 아름다워. 좋은 말이었어. 아, 진짜 이 노른자 같은 새끼. 아, 노른자는 노랑색이지. <laughs> 죄송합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만. 어, 야, 뭐야? 흑부리 영감. <laughs> 흑부리 영감 됐어. <laughs> 흑부리 영감. 저놈. 와, 흑부리 영감이 되네. 신기하다. 이제 메스로 저 심장 주위에 그, 그 줄 같은 거를 잘라야 되는데, 아, 시계 이 자식이 꺼지고, 심장을, 심장 주위에 된 그 선이 있잖아요? 그걸 잘라내면 되는데, 이게 그렇게 너무 쉽게 안 잘라져서 너무 탈이 나니까요. 뭐야, 잘라진 거야? 몸이? 어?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아까 건 정말 단단하더니. 너 뭐야? 이 자식! 샷! 아! 쓰레기통이 안에 가득 찼어요! 아, 망했어요! 어, 어, 미안해! 하지만 괜찮아!
아, 쉣. 그렇지. 일단 심장 넣기 전에 일단은 갈비뼈를 뽀겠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갈비뼈를 대체할 만한 것들을 넣어주세요. Good. 정말 대단하군요. 네, 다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로와. 마법의 비너스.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넣으시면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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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얼마짜린데! 어? 얼마짜리긴? 뭐야? 왜 안 돼? 어, 너무 많이 넣었나? 너무 됐다! 완성! C가 됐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수술 시뮬레이터 이천십삼 심장 수술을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자, 그리고 심장 수술을 이렇게 와주면요, 이렇게 디스크가 나오는데, 이 디스크를 깰수록, 아, 깰수록 디스크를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게임에 유용한 팁이 돼요. 일단 이걸 빼요. 이거 누르면, 아이씨. 어떤 짱깨 새끼야! 스크류 어퍼컷? 아니, 나는 손이잖아. 직원? 오케이. 그니까, 자, 이걸로, 아이, 저리가 이 자식아. 난 파랑색을 원할 뿐이지. 파랑색? 남색. 오케이, 좋았어. 어! 내 손의 스텝은 어쩔 수 없는 건가? 자, 이거 넣는 법 어렵지 않아요. 그냥 님들 그냥 이거 디스크 넣는 것처럼 그냥 쳐보면 돼요. 자, 잘 보세요. 이거를, 어, 피스! 어, 어, 잡으세요? 저, 잡으세요. 잡아, 서, 넣, 어, 주셈. 오케이? 자, 거꾸로 넣어도 되나? 몰라? 안 되네. 안 되나 보네요. 허, 이 게임의 현실성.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이럴 땐 간편하게 Dice! Good. 아, 이걸 보여줘야 씨발 내가 이걸. 됐어. 정말 대단하죠? <laughs> 이거는 손의 스냅이라는 겁니다. 자, 이걸 넣어주시면 넣, 넣어주시면, 아이, 개자식! 아, 아니, 혼잣말입니다. <laughs> 강렬 데스! 데스! 어, 예. 자, 이러시면 다음 수술이 그 콩팥이잖아요. 콩팥, 어? 나니? 너 누구야, 씹새야? 아, 이게 아니었군요. 이건 심장이었습니다. 개자식. 나는 다 깨서 그런 건가? 아, 너 기, 귀찮아! 안 보여줄